읽기 수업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주거 공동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한국 사회에 나타난 공동체 개념에서 주거 공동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족이 아닌 사람들하고 한 집에서 가족처럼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주거 공동체가 있죠. 대표적인 주거 공동체는 기숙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 아니지만 친구와 함께 사는 자취방도 주거 공동체입니다. 요즘에 한국에는 큰 주택이나 아파트에서 두 가족 이상이 함께 주거 공동체를 이루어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거 공동체의 장점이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주거 공동체의 장점은 첫째, 생활비를 절약할 수 있다. 방세, 식대, 전기세 같은 공과금 같은 경우는 혼자 살 때보다 아마 많이 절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어, 더 안전합니다. 친구와 같이 살면 외롭지 않고 밤에 무섭지 않아요. 선생님도 밤에 무섭기 때문에 선생님 아내와 함께 방을 사용합니다. 주거 공동체의 단점은 무엇일까요? 선생님 생각입니다. 첫째, 개인 공간이 줄어듭니다. 누구나 혼자 있고 싶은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조용히 책을 읽고 싶고 때로는 혼자 음악을 듣고 싶지만 친구와 같이 산다면 배려를 해야 합니다. 둘째, 어, 세 번째, 여러 가지 단점을 여러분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겠죠. 여러분의 생각을 한국어로 바꾸어 표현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계속 공부하겠습니다. 자, 동거인 했어요. 동거인.
동거인은 같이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친구와 함께 살아요. 친구와 무엇을 나누어 쓸 수 있고 무엇을 해줄 수 있어요? 책 빌려줄 수 있어요? 책? 네. 그리고 동거인을 위해, 친구를 위해 해줄 수 있는 일이 또 무엇이 있을까요? 빨래, 빨래 해줄 수 있어요? 세차, 요리, 청소 해줄 수 있어요? 해줄 수 있는 것이 있고 굉장히 불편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나누어 사용할 수 있는 물건도 어, 나누어 줄 수 있는 물건이 있지만 절대 나누어 줄 수 없는 물건도 있겠죠. 주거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같이 사는 동거인을 위해 때로는 물건을 나누어 사용해야 되고 서로 도와줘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공유하다 했네요. 요즘에는 이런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정보를 공유하다 이런 말을 많이 사용해요. 자, 다음 융화하다. 융화하다. 자, 이 똑같이 한빛으로 무슨 뜻인지 여러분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조화를 이루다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연에 융화되어 살아가는 법을 터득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 정착되다 했네요. 정착되다. 여기서 이렇게 되다는 어, 비동입니다. 정착하다가 주동이고요. 어, 되다 사용하면 비동이죠. 그래서 자, 은퇴하면 고향에 정착하고 싶다라고 했네요. 은퇴하면 고향에 정착하고 싶다. 자, 정착이란 말 기억하세요. 자, 또 이것은 이렇게도 사용합니다. 민주주의가 한국에 정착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다. 정착하다는 보통 이념이나 사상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탈피하다입니다. 탈피하다. 곤충이나 파충류들이 허물이나 껍질을 벗습니다. 그것을 탈피라고 합니다. 뱀은, 뱀 좋아해요, 여러분? 뱀은 봄에 탈피를 한다. 물론 이 탈피하다는 이념이나 사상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사고방식에서, 오래된 생각에서 탈피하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새로운, <clears throat> 새로운 제도가 사회에 정착되려면, 정착되려면, 자, 또는 정착되기 위해서는, 정착되기 위해서는. 자, 한 가지 더 있네요. 정착되는데, 정착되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번. 그 친구는 국적이나 나이에 관계없이 어떤 사람과도 잘 융화하며 지낸다. 융화하며 지낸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기존의 면접 위주 채용 방식에서 탈피한 새로운 방식을 도입한 기업이 많다. 탈피하다, 탈피한 이렇게 사용하면 좋습니다. 사 번. 우리 동아리는 여러 대학의 학생들이 모여 유학생활에 대한 정보와 경험을 공유한다. 공유한다. 이렇게 사용하면 좋습니다. 자, 다음은 읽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제시한 읽기의 방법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중심 주제를 찾아야 합니다. 자주 사용되는 단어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문제를 먼저 읽으세요. 문제를 먼저 읽으세요. 자, 먼저 중심 주제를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제목이 있죠. 주거 공동체 했어요. 아, 주거 공동체에 대한 글이구나. 두 번째, 문제를 살펴봅시다.
일 단락, 이 단락, 삼 단락, 사 단락, 오 단락 이렇게 됐네요. 단락이 무엇이죠? 단락을 먼저 알아야 돼요. 단락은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원고지 쓰기에서 단락이 시작되는 곳을 한 칸 띄워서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한 단락에서 중심 내용을 찾으세요 라고 했어요. 자, 일 단락을 볼게요. 일 단락이 어디 있을까요? 자, 여기 있네요. 일 단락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일 단락입니다. 이 단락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자, 이게 일 단락이고요. 이게 이 단락입니다. 자, 삼 단락은 여기서부터 되겠네요. 자, 이게 삼 단락, 여기 또 사 단락. 네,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마지막 여기가 오 단락. 여러분도 글을 쓸 때 단락을 나누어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 단락에서 지금 중심 내용을 찾아야 합니다. 자, 중심 내용에서 어, 가장 먼저 볼게요. 인구의 고령화 했네요. 고령화. 자, 고령화가 어, 아주 한국의 사회 문제에 대해서 요즘 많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한국은 빠르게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고 있다. 한국의 심각한 사회 문제입니다. 자, 다음은 핵가족이라는 말이 있네요. 핵, 핵가족화. 옛날에 사람들은 한 집에 할아버지, 할머니 다 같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한 집에 사는 가족이 아주 많았어요. 그것을 대가족이라고 해요. 그런데 현대는 어때요? 엄마, 아빠, 나 이렇게 사는 경우가 많아요. 심지어 엄마, 아빠하고 함께 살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경우를 핵가족이라고 합니다. 핵가족화라고 하는 것은 그런 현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계속 볼게요. 또 쭉쭉쭉쭉쭉 읽으세요. 아, 일 인 가구 했네요. 일 인 가구는 한 집에 한 명이 사는 것입니다. 한 집에 한 명이 사는 것. 그게 바로 일 인 가구입니다.
자, 또 보면 아, 여기요. 모색되다 라고 했네요. 모색되다. 모색하다의 비돔입니다. 한국어 쓰기에 사용하면 아주 좋은 고급 단어 표현입니다. 모색하다, 모색되다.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 주장하는 글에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또한 사회 문제를 해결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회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 방안을 모색해야 한다. 이렇게 사용하면 좋습니다. 자, 일 단락에서 중심 내용은 무엇일까요? 중심 내용은 봅시다. 일 인 가구가 늘고 있어요. 이게 먼저 중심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어, 주거 공동체가 생겨났어요. 그래서 일 인 가구의 증가, 주거 공동체의 발생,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단락을 보겠습니다. 이 단락에서 음, 공동주택 이런 말이 나오네요. 그 다음 공동주거, 공동체 마을 이런 말들이 나오네요. 아, 주거 공동체의 종류. 자, 그 다음 또, 아, 여기 예라고 하는 말, 비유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어요. 주거 공동체의 종류와 예, 이게 바로 이 단락의 중심 내용입니다. 삼 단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단락에서는 음, 이렇게 장점이 있다 이렇게 말했네요. 또 어, 이렇게 보면 어, 네, 장점에 대해서 나오고 그러나 하면서 장점의 반대적인 그런 말도 나옵니다. 삼 단락은 주거 공동체의 장점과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 단락은 어, 건강한 주거 공동체라는 말이 나오네요. 건강한 주거 공동체를 세우는 거예요. 세우는 어, 조건에 대해서 어, 나오고 있습니다. 건강한 주거 공동체를 위한 조건. 자, 오 단락은 음, 자, 쭉 보세요. 쭉 앞으로 했네요. 앞으로 하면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거 공동체의 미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 글을 쓴 목적을 고르십시오. 왜 이 글을 썼어요? 음, 주거 공동체의 개념을 소개하기 위해. 물론 이것도 있지만 더 좋은 답을 찾아야 돼요. 주거 공동체의 장단점을 설명하기 위해. 네, 이 내용도 있지만 더 좋은 답을 찾아야 돼요. 주거 공동체 정착의 어려움을 호소하기 위해. 아니에요. 자, 사 번 주거 공동체 정착을 위한 의견을 내세우기 위해. 네, 좋은 말이네요. 자, 이 번 읽은 내용과 같으면 다르면 X를 하십시오. 같으면 O, 다르면 X를 하십시오. 자, 내용을 찾으면 돼요. 최근 한국에는 다시 전통적인 형태의 가족 단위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이 많다. 전통적 형태의 가족 단위, 이게 뭐였죠? 대가족이었잖아요. 이, 이렇게 변해요? 아니요. 요즘에는 핵가족화 이렇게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X입니다. 공동주거에서 생활하려면 주거 비용은 물론이고 관리 비용이 몇 배로 든다. 아니에요. 절약할 수 있어요. 주거 공동체 구성원은 협력하며 사는 것이 본인에게도 도움이 된다고 한다. 네, 맞아요. 각 공동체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고르십시오. 설명으로 맞는 것 이렇게 고를 때는 문장을 읽고 여기서 찾으면 돼요. 공동주택은 집의 모든 공간을 함께 사용한다. 맞아요? 아니에요. 방은 따로 사용해요. 한번 봅시다. 주거 공동체, 공동주택은 집 공간의 일부를 공유해요. 자, 미국의 공동체 마을에서는 각자 일한 시간만큼 급여를 받는다 했네요. 한번 봅시다. 미국, 미국을 찾으면 되겠네요. 미국, 미국, 미국. 아, 여기 있어요. 미국.
미국에서는 어떻게 해요? 주당 사십이 시간의 노동을 통해 얻은 수입을 공유한다. 서로 사십이 시간 동안 일을 해서 이것을 공유해요. 네, 이거 그래서 이것도 틀려요. 서울의 우주 공동주거는 처음에 계약한 기간을 변경할 수 없다. 우주 찾아봅시다. 자, 우주 어디 있나요? 여기 있네요. 우주, 우주. 네, 그래서 계약을 봅시다. 계약. 우선 육 개월만 계약하는데 그곳에서의 생활에 만족할 경우 계약을 연장할 수 있다 했네요. 그래서 이것도 틀렸어요. 공동체 마을은 구성원이 공유하는 가치를 위해 협력하며 사는 집단이다. 공동체 마을 찾아봅시다. 공동체 마을 여기 있죠? 공동체 마을. 네. 특정 가치의 실현을 위해 함께 일하고 토론하며 살아요. 네. 자, 공동체 마을이었습니다. 이 글의 내용으로 맞는 것은 주거 공동체는 사람들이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 만들었다. 아니에요. 자, 주거 공동체는 네, 일 인 가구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네, 주거 공동체는 현대인의 생활 방식으로 볼 때 시대에 뒤떨어진 발상이다. 시대에 뒤떨어지다. 이게 아니라, 네, 보세요. 네, 주거 공동체가 대안으로 모색되고 있어요. 어, 미래적인 그런, 어, 방법 발상이에요. 삼 번 주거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 집단의 방해가 되는 습관은 개선해야 된다. 네, 맞아요. 네, 주거 공동체가 지역사회를 돕는 일에 참여하는 것은 공동체 내부에 별로 도움이 안 된다. 아니에요. 자, 오 번 주거 공동체가 발생하게 된 원인을 찾아 쓰십시오 했네요. 네, 주거 공동체가 발생하게 된 원인 여기 있어요. 자, 일 인 가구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어요. 일 인 가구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자, 더 배워봅시다. 이심, 전심. 네, 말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알 수 있다. 심자가 마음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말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알 수 있다. 이심전심으로 잘 통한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네, 뒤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